네, 이번 시간에는 흥선대원군의 왕권 강화입니다. 흥선대원군의 왕권 강화 중에 맨 먼저 인재 등용인데, 설민석은 어, 왕권 강화 정책을 시행했다고 하면서 어, 그것이 뭐냐, 당파와 신분을 가리지 않고 인, 인재를 초당적으로 고루 등용했다, 사색 등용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주 말은, 말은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흥선대원군이 왕도 아닌데 무슨 왕권 강화고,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무슨 자격으로 인재를 등용하나요? 흥선대원군은 왕의 아버지입니다. 국가의 인사권은 국왕에게 있습니다. 국왕이 아닌 왕의 아버지가 조정 대신을 삼정승부터 판서, 뭐 그 다음에 참판 이런 사람들 등용할 수 있나요? 어디에 그런 기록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설민석은 사료라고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보면, 보니까 사료를 제시했는데, 대원군이 집권한 후 어느 회의석상에서 소리를 높여 여러 대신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천리를 끌어다 지책을 삼겠으며 태산을 깎아 평지를 만들고 또한 남대문을 삼 층으로 높이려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오? 이것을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기는 했는데 이것이 매천야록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대원군이 집권이라고 한 것 자체가 이제 틀렸죠. 어, 지난 시간에도 이거는 이야기했고, 매천야록이라는 것인데, 어, 설민석이 사료라고 들며, 들면서 매천야록을 들었는데 이 매천야록은 야사입니다. 어, 이 흥선대원군과 관련된 서술에는 세 가지 야사가 동원되는데, 어, 황현의 매천야록, 어, 정교에 대한 개년사, 그 다음에 박재형의 어, 근세 조선정감, 이 셋을 사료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거는 전부 다 야사입니다. 도대체 우리 역사 서술을 야사를 근거로 해서 서술을, 쓴, 어, 서술한다? 이게 가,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만약에 야사가 없, 야사 외에 다른 자료가 전혀 없다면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좀 맞춰볼 수도 있겠지만, 어, 근대입니다. 천팔백십구 세기고, 어, 왕조실록뿐만 아니라 승정원 일기라든가 일성록이라든가 그 당시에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료들 중에 승정원 일기라든가 고종실록과 같은 국가 공식 기록은 내팽개치고 야사를 가지고 역사 서술한다? 뭐 사극 만듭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어, 예나 지금이나 인재를 등용할 때에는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오늘날은 임명장이지만 과거에는 교지였습니다. 교지. 이 교지를 글씨가 초소로 되어 있는데 교, 오른쪽에는 뭐 교지라고 되어 있고, 어, 박지술 위, 봉, 위, 봉열대부 안, 안음현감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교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임명장을 수여하면 그 임명장에는 수여자인 대통령과 대통령의 직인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똑같습니다. 과거에도 교지를 발급할 때는 어, 발급자인 국왕의 교지가 찍힙니다. 이렇게 찍힙니다. 찍히는 위치도 정해져 있습니다. 만력이라는 어, 연호와 그 다음에 연도 사이에 찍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어놨습니다. 아, 찍기 전에는 희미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장의 글자는 시명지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명, 명을 베푸는 도장. 이 보자는, 보배 보자는 보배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돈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와 같이 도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명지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명지보는 대전회통에 따르면 용어 어디 어디에 사용한다, 교명, 교서, 교지 등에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명, 교서, 교지가 뭔지 한번 보게, 봐야겠죠. 교명은 왕비, 왕세자, 왕세자빈, 왕세제, 왕세제빈, 왕세손을 책봉할 때 국왕이 내리는 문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국왕의 시명지보가 당연히 찍히죠. 그 다음에 교서, 국왕이 내리는 명령서, 선포문 등을, 등 성격을 가진 문서를 교서라고 합니다. 교서. 이 교자는 하교하다 할 때, 이때는 국왕의 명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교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뜻지자죠. 국왕이 신하에게 관직, 관작, 자격, 시호, 그 다음에 토지, 노비 등을 내려준 때 제공하는 문서가 바로 이 교지입니다. 이처럼 이 교서, 교명, 교서, 교지에 국왕이 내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시명지보가 찍히게 됩니다. 자, 흥선대원군이 어떤 관리를 하나 임명하면서 교, 저 국왕의 어보인 시명지보를 찍었다. 그거는 인장 어, 위조죠. 인장 위조죠. 공문서 위조입니다. 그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아무튼 이렇게 삼정승 이하 조정관료의 임명권자는 국왕입니다. 어, 고종때라고 해서 특별히 다른 사람이 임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조선시대는 그렇게 허수룩하게 마음대로 이렇게 사람을 갖다 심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설령 다른 사람의 뭐 어떤 어, 영향력에 의해서 갖다 놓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국왕이 명령한 것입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자기 사람을 심을 수는 있습니다. 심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공식적인 인재 등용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런 경우는 권력 남용이고 인사권 개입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것은 명백하게 범죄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인재 등용, 뭐 자기 사람 심는 거, 인사권 개입, 그것은 결국은 흥선대원군의 부당한, 불법 부당한 권력 남용이죠. 이 정도의 그 어떤 역사적인 기본, 아주 기본적인 거. 아니, 대, 오늘날 대통령이 도장이 찍혀서 도, 대통령의 직인이 찍힌 임명장이 나가는데 그 사람을 누가 임명했다, 누가 등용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그거는 어, 기본적으로 무지한 겁니다. 무식한 겁니다. 그리고 역사에 대한 기본조차 모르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과서를 집필하고 논문을 쓰고, 이런 사람들이 어, 수많은 사람들의 각광을 받으면서 강의한다. 이러니 우리나라 역사가 난장판인 겁니다. 설민석 씨는 어, 역사의 기본부터 알고 강의하시기 바랍니다. 역사는 소설이 아닙니다.